고양시의회가 음주운전으로 물의를 빚은 시의원에 대한 징계를 논의할 윤리특별위원회를 구성하기로 했습니다. 하지만 정당 간 논의가 마무리되지 않아 특위 위원 구성이 쉽지 않을 전망입니다. 전진아 기자입니다.
고양시의회 본회의장 앞 시민들이 피켓을 들고 섰습니다. 새해 첫날 음주운전으로 사고를 낸 고양시 의원의 자진 사퇴와 시의회 차원에서의 제명 처리를 의원들에게 요구하고 나선 겁니다.
음주 시의원 꼭 제명하십시오. 음주 시의원 제명시키십시오.
당사자인 채우석 의원은 개인 신병 치료를 이유로 이날 본회의에 출석하지 않았고 이미 지난 팔 일 더불어민주당을 탈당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이런 가운데 민주당과 자유한국당, 정의당 등 시의회 원내 삼 당 대표가 공동 발의한 윤리특별위원회 구성 결의안이 십오 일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. 의원 아홉 명으로 구성되는 윤리특위 활동 기간은 한 달. 특위 내 삼 당 구성 비율과 위원장을 어느 당에서 맡을지가 징계 수위에 영향을 미칠 변수로 남은 가운데 구체적인 특위 구성 내용을 담을 윤리특위 위원 선임의 건은 십팔 일 본회의에 상정될 예정입니다. 특위에서 결정할 수 있는 징계는 공개회의에서의 경고나 사과, 삼십 일 이내 출석 정지와 제명 등 네 가지입니다. 이천십구 년 첫 임시회부터 동료 의원에 대한 처분을 논의하게 된 고양시 의회가 어떤 결정을 내릴지 지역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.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티비 전진아입니다.